우리나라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치아 교정으로 제일 교정이 잘 된 사람 뽑으라 그러면요, 저는 <laughs> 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시간에는요, 이 방송 매체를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연예인처럼 이가 하얗고 예쁘게 하려면 또 가지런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빨리 치료하기 위해서 치아 성형을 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연예인분들 예를 들어가면서 치아 성형하신 연예인분들 또 치아 교정하신 연예인분들을 좀 비교해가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어떤 치료를 택하시는 게 좋고 각각 치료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허심탄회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그 얘기부터 먼저 드릴게요. 치아 성형은 뭐고 라미네이트는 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치아 바깥쪽에 붙이는 것이 라미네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풀 크라운이라고 해서 전체를 덮어 씌우는 것이 이제 크라운 치료죠. 그러니까 라미네이트와 크라운 치료를 포함한 것이 치아 성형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치아 성형 중에 이제 라미네이트가 하나의 그 작은 카테고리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그 사유리님인데 아예 크라운으로 씌우셨다가 보시면 이가 이렇게 빠지셔가지고 치과에 빨리 좀 놀래가지고 오셨던 영상도 있고요. 본인이 찍으신 거네요. 이렇게 상당 부분 이 라미네이트도 마찬가지지만 치아 성형, 치아를 씌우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깜짝 놀랄 만큼 치아를 많이 갈아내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그 나 혼자 산다의 헬리님도 보시면은 라미네이트 치고는 치아 삭제량이 좀 많고요. 치아 성형과 라미네이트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치과에서의 촬영샷이 나와서 이렇게 이를 많이 갈아낸 모습도 보이고요. 네, 이게 원래 모습이었는데 이제 치아 자체가 빠져가지고 병원에 빨리 오셨던 거예요. 근데 연예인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라미네이트 같은 거 하신 다음에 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연예인분들도 계시고요. 예를 들어서 뭐 강유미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영상을 찍으셨더라고요. 절대 라미네이트 하지 말라 이런 얘기로 올리신 내용이 있거든요. 다 전적으로 뭐 그분이 옳고 나머지는 틀리다, 뭐 아니면 치아 성형이나 라미네이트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다만 올바로 선택하고 또 잘 판단해서 치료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 연예인 예를 들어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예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 테니까 여기 나오는 연예인분들은 좀 널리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치아 교정으로 제일 교정이 잘 된 사람 뽑으라 그러면요, 저는 김연아 씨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교정 후에 김연아 씨 사진을 한번 볼까요? 물론 이제 치아 교정하시고 나서 약간 잇몸 내려가면서 블랙 트라이앵글이라서 약간 잇몸 사이가 꺼진 부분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 정도면은요, 정말 치아 교정이 너무 잘 된 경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왜 case selection이 제일 좋은 경우라고 보냐면, 치아 교정을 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경우는요, 불규칙한 치아가 아니에요. 돌출이에요, 돌출. 김연아 씨는 중고등학생 때 사진 보면은 귀여운 정도의 돌출이었는데 이 송곳니 뒤에 소구치를 하나 빼면서 그걸 앞으로 당기고 약간 늦는 교정을 했기 때문에 얼굴도 자연스러워지면서 치아도 가지런하고 뭐 치아 미백 정도만 하셔가지고 이렇게 가지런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노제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앞니가 좀 귀엽게 돌출이셨어요. 근데 정말 잘하신 게 이런 분들도 본인이 활동하시다 보니까 급하게 치아 성형 택해가지고 이를 확 깎아버리고 또 병원에서는 뭐 원하시니까 해드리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노제 씨도 현명하셨던 게 그냥 활동하시면서도 요새는 솔직히 치아 교정 장치 붙이는 것도 흠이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지금은 뭐 아주 자연스럽게 치아 배열이 된 것 같고요. 근데 이분 누군지 아세요? 누굴 것 같아요? 모르겠죠. 뭐 워낙 옛날 사진이니까. 이분 저 카리나 씨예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너무 예쁘고 치아 얼굴도 예쁘시지만 치아 예쁜 것에 거의 기준이라고 할 만큼 너무 예쁘신데, 제가 이 카리나 씨를 칭찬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 상태에서 치아 성형만으로 빨리 해결을 하시려고 하셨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잇몸 라인도 안 맞고 치아의 비율도 안 맞아요. 근데 어떤 선택을 하셨냐면 치아 교정을 하셔서 치아 배열을 쫙 바로 잡은 다음에 치아에 라미네이트를 붙이셔서 아주 자연스러우면서도 색깔까지 예쁘게 만드는 이런 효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라미네이트는 하신 것 같아요. 네, 치아 배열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예쁘게 잘 된 경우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연예인분들의 사례를 보면서 치아 성형하신 분들, 또 치아 교정하신 분들, 또 치아 교정을 먼저 하고 치아 성형을 해서 복합적으로 치료하신 분들의 사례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 성형은요, 엄청난 부작용이 따릅니다. 우리가 광고 나오는 것처럼 뭐 최소 삭제, 무삭제 이렇게 하면서 치아를 거의 건드리지 않는다 하는 것들은요, 정말 같은 치과 의사로서 그런 과대 광고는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그런 광고에 속아서 치아를 깎는 그런 치료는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는 이 치아 성형을 하셨을 때 생길 수 있는 엄청난 부작용들의 실제 사례를 제가 보면서 설명드릴 테니까 아마 그 사례를 좀 보시면요, 아, 정말 이 치아 성형 라미네이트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실제로 도움이 되는 많은 내용들 용기를 얻어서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